65세 생일을 앞두고 보험 브로커에게서 온 우편 한 통을 펼쳐 들었을 때 박현옥 씨는 말없이 고개를 저었다. 월 보험료 0달러, 약값 0달러, 치과안경 포함이라는 문구는 마치 다 된 밥상처럼 느껴졌지만 어딘가 석연찮았다. 고작 몇 년 전 남편이 암 진단을 받고도 보험 때문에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친 기억이 아직 생생했기 때문이다. 결국 그는 인터넷을 뒤지고 주변 사람에게 묻고 지역 복지센터를 방문했다. 이게 정말 나한테 맞는 보험인가요? 라는 질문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다. 의료는 숫자만으로 따질 수 없는 영역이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병원과의 거리, 의료진과의 신뢰, 언제든 갈 수 있는 병원의 존재 자체가 삶의 질을 결정짓는다. 무료라는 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쓸 수 있는가였다. 그는 느꼈다. 싸다고 다 좋은 건 아니라는 것을. 현옥 씨와 비슷한 고민을 한 사람은 그뿐이 아니었다. 보험이란 건 막상 건강할 땐 다 비슷해 보여도 아플 때는 천국과 지옥을 가르는 기준이 되었다. 그래서 이 글은 단순히 HMO가 좋다거나 안 좋다는 이분법이 아니라 진짜 내 삶에 맞는지 살펴볼 수 있는 이야기를 담고자 한다. 사람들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보고 그 뒤에 HMO의 구조와 확인할 7가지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보자. 첫 번째 사례는 70세 조영준 씨의 이야기다. 그는 캘리포니아 샌디에이고에서 은퇴 후 아내와 함께 단순하고 저렴한 삶을 택했다. 보험 설계사 추천으로 HMO 어드밴티지 플랜에 가입했고 실제로 몇 달간은 만족스러웠다. 약값은 거의 들지 않았고 지역 병원도 걸어서 15분 거리에 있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긴 건 허리 통증이 점점 심해졌을 때였다. 전문의를 보기 위해선 주치의의 사전 추천이 필요했고 그 주치의는 진료 예약이 3주 뒤였다. 허리를 붙잡고 겨우 병원에 갔지만 정형외과는 다시 한 달 뒤에나 볼 수 있었다. 치료는커녕 고통을 안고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졌다. 결국 그는 이게 무슨 보험이냐며 플랜을 바꾸려 했지만 이미 오픈 등록 기간은 지나 있었다. 그는 말한다. 보험료는 안 냈지만 그 대신 시간을 냈죠. 아팠을 때가 아니라 보험 가입할 때 제대로 알아봤어야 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68세 김은정 씨다. 뉴저지에 사는 그녀는 HMO에 대해 부정적이었던 남편과 달리 비용을 아끼는데 큰 매력을 느꼈다. 실제로 은정 씨는 건강했고 병원도 자주 가지 않았기에 HMO의 구조가 불편하다는 말은 그저 먼 이야기 같았다. 그러나 갑작스레 시력을 잃을 뻔한 망막출혈이 발생하면서 생각이 바뀌었다. 응급실은 커버됐지만 그 뒤에 이어지는 안과 진료는 네트워크 병원으로만 가능했고 자신이 평소 다니던 병원은 리스트에 없었다. 어쩔 수 없이 낯선 병원에 갔고 진료 과정에서 의사와의 언어문화적 소통도 매끄럽지 않았다. 그녀는 말했다. 보험은 내 문제를 해결해주는 도구라고 믿었어요. 그런데 내가 필요할 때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쓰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걸 그제야 알게 됐죠. 세 번째 사례는 조지아주에 사는 75세 박종남 씨다.
그는 아내와 함께 시골에 살고 있었고 이동도 쉽지 않은 상황이었다. 마을에 병원이 하나 있었고 그 병원이 HMO 네트워크에 포함되어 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가입했다. 초기에는 잘 맞았다. 그런데 정기적인 심장 검진을 위해 대도시에 있는 전문 병원에 가려고 하자 해당 병원은 네트워크에 포함되어 있지 않았고 사전 승인도 거부됐다. 응급이 아니면 쓸 수 없다는 답변이었다. 결국 그는 비용을 자비로 부담하거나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 종남 씨는 이렇게 회상했다. 나는 병원을 줄 세우고 선택하는 나라에 살고 있었어요. 누가 내 몸을 보고 누가 내 목숨을 결정할 수 있다는 게 참 답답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들의 사례를 통해 HMO 메디케어의 구조를 보다 냉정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다. 그럼 도대체 HMO는 어떤 보험이고 내게 맞는 보험인지를 판단하기 위해 어떤 기준이 필요할까? 먼저 HMO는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 즉 메디케어 어드밴티지의 한 종류다. 오리지널 메디케어 파트 A, B와 달리 민간 보험회사가 운영하며 대부분의 경우 처방약 파트 D과 치과, 안경, 청력 보조기 등도 포함된 통합 패키지처럼 구성되어 있다. 특히 HMO는 보험료가 매우 저렴하거나 0달러인 경우도 있어 시니어들에게 큰 인기를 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 대신의 조건들이다. 자유로운 병원 이용 대신 반드시 주치의를 거쳐야 하고 네트워크 병원 내에서만 진료가 가능하다. 타 지역 병원은 거의 이용이 불가능하고 사전 승인 절차도 까다롭다. 이런 제약을 감수할 수 있다면 비용을 크게 절약할 수 있는 구조지만 반대로 자주 병원을 이용하거나 자유롭게 병원을 선택하고 싶은 사람에겐 제약이 크다. 그렇다면 HMO가 나에게 맞는지 확인해보기 위해 어떤 점을 살펴봐야 할까? 첫째, 나의 건강 상태는 안정적인가? 평소 병원을 자주 가지 않고 만성질환이 없다면 HMO에 제한된 병원 이용이 큰 불편이 아닐 수 있다. 둘째, 내가 사는 지역의 병원 네트워크는 충분한가? 가까운 병원과 주치의가 HMO 플랜 내에 포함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 셋째, 특정 의사나 병원을 꼭 이용하고 싶은가? 만약 오랫동안 다닌 의사나 특정 병원을 고수하고 싶다면 PPO나 오리지널 메디케어 플러스 메디갭이 더 적합할 수 있다. 넷째, 여행이나 타주 방문이 잦은가? HMO는 타 지역 이용이 제한되기 때문에 자주 이동하는 사람에겐 불리하다. 다섯째, 만약 중대 질병이 생긴다면 치료 접근성이 충분할까? 암, 심장질환 등 고가 치료 시 승인 문제, 병원 제약이 진료 시기를 늦출 수 있다. 여섯째, 주치의와의 신뢰관계는 어떤가? 모든 치료는 주치의에게서 시작되기에 그 의사와의 소통이 원활해야 한다. 일곱째, 비용 절감이 내게 가장 중요한 가치인가? 의료 선택권보다 보험료와 약값 절감이 더 우선이라면 HMO는 훌륭한 선택일 수 있다. 보험은 단순히 혜택이 많고 적음을 따지는 것이 아니다. 그보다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있고 어떤 방식으로 치료받고 싶은지를 아는 것이다.
HMO는 누군가에게는 최선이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겐 불편한 족쇄가 될 수 있다. 결국 답은 밖에 있는 게 아니라 내 삶 안에 있다. 내가 어떤 의료 시스템을 원하고 어떤 방식으로 병원과 관계를 맺을지를 고민할 때 비로소 나에게 맞는 보험이 보이기 시작한다. 전문가가 말하는 HMO 메디케어 어드밴티지는 누가 선택해야 하고 누가 피해야 하는가? HMO 메디케어 어드밴티지는 65세 이상 시니어에게 제공되는 다양한 메디케어 플랜 중 가장 비용 효율적이고 대중적인 선택지 중 하나로 알려져 있다. 많은 사람들이 월 보험료 0달러라는 점에 이끌려 가입하지만 정작 이 플랜의 구조와 제한 사항에 대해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 채 선택하는 경우가 많다. 특히 한국계 미국인 시니어들 사이에서도 HMO에 대한 오해와 혼동은 흔하다. 따라서 이 글에서는 HMO 메디케어의 실질적인 구조, 장단점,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 유리하고 불리한지를 전문가 관점에서 객관적으로 설명하고자 한다. HMO란 무엇인가? HMO는 Health Maintenance Organization의 약자로 미국 메디케어 시스템 내에서 민간 보험사가 운영하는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파트 C 플랜의 한 형태다. HMO는 정부가 각 가입자당 연간 일정 금액을 민간 보험사에 지급하고 보험사는 그 예산 안에서 병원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의료 서비스를 관리하는 구조다. HMO의 핵심은 의료 서비스의 집중 관리에 있다. 가입자는 오직 해당 보험사와 계약된 네트워크 병원 의사만 이용할 수 있으며 대부분의 경우 진료를 시작하려면 주치의 Primary Care Physician, PCP를 통해 사전 의료 referral을 받아야 한다. HMO 어드밴티지 플랜의 장점. 비용 절감 효과. HMO 플랜의 가장 큰 장점은 월 보험료가 저렴하거나 0달러라는 점이다. 일부 플랜에서는 처방약 Part D, 치과, 안경, 청력 보조기, 운동센터 이용 등 추가 혜택까지 포함되면서도 가입자가 추가로 내야 할 보험료가 없는 경우도 있다. 대부분의 진료 항목에 대해 정액의 copay만 부담하면 되므로 예산이 제한된 시니어에게 매우 매력적인 구조다. 추가 혜택 제공. 오리지널 메디케어에는 포함되지 않는 치과, 안경, 운동센터 등 다양한 서비스가 포함된 경우가 많아 종합형 복지 플랜에 가깝다. 이 때문에 단순히 병원 치료 외에 노년기 삶의 질을 고려하는 시니어에게는 실속 있는 옵션이 될 수 있다. 의료 서비스 통합관리. 모든 진료가 주치의 중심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건강관리를 일관된 방향으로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여러 병원을 전전하며 중복 진료나 약물 충돌이 발생하는 일을 줄일 수 있고 보험사 입장에서도 비용 통제가 수월해진다. HMO 어드밴티지 플랜의 단점. 의료 서비스 선택권 제한. 가장 큰 단점은 자유롭게 병원을 선택할 수 없다는 점이다. 보험사와 계약된 병원 및 의사만 이용 가능하며 네트워크 밖의 병원은 대부분 커버되지 않는다.
특히 대형 전문병원이나 대학병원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경우도 많아 특정 병원이나 의사에 대한 선호가 있는 시니어에게는 큰 제약이 된다. 사전 승인 절차. 전문의를 만나기 위해서는 주치의의 사전 의뢰, referral이 필요하며 고가의 영상검사 MRI, CT나 항암제 치료 등은 보험사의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 과정에서 진료나 치료가 지연되는 경우도 존재한다. 특히 응급이 아닌 이상 치료 접근성이 떨어질 수 있다. 지역 제한. HMO는 지역 기반 네트워크 플랜이다. 따라서 자신이 사는 지역 외, 예를 들어 타주에 장기간 체류하거나 여행 중일 때는 병원 이용이 사실상 불가능하다. 응급실 이용만 예외적으로 커버되며 일반 진료나 검진은 해당 지역으로 돌아와야만 받을 수 있다. 어떤 사람에게 유리한가? 건강 상태가 비교적 안정적인 시니어. 병원을 자주 가지 않고 만성질환이나 중대한 치료 계획이 없는 사람에게는 HMO의 제한이 큰 부담이 되지 않는다. 병원 이용 횟수가 적은 만큼 저렴한 비용으로 기본적인 커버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정해진 거주지에서만 생활하는 경우, 다른 주로 자주 이동하거나 장기간 체류하지 않는 시니어, 즉 특정 지역에 고정적으로 거주하는 사람에게는 HMO의 네트워크 제한이 크게 불편하지 않다. 특히 해당 지역 내에 네트워크 병원과 주치의가 충분히 있다면 실질적인 제한도 거의 없다. 비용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 의료 서비스의 자유보다 비용 절감을 우선하는 경우 HMO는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다. 월 보험료 없이 처방약, 안경, 치과까지 포함되는 혜택은 다른 플랜보다 실속이 있다. 어떤 사람에게 불리한가? 복잡한 질환이나 중증 질병을 앓고 있는 시니어. 암, 심장질환, 만성 신부전 등 정기적이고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한 사람은 HMO의 주치의 의뢰, 승인 절차, 네트워크 제한이 치명적인 장애가 될 수 있다. 빠른 의사결정과 치료 접근이 중요한 환자에게는 PPO나 오리지널 메디케어 플러스 메디갭 조합이 더 적합하다. 특정 병원이나 전문의를 고수하는 경우, 오랫동안 다닌 병원이나 의사가 네트워크에 포함되지 않은 경우 HMO 가입은 불편함과 실질적 비용을 동시에 초래할 수 있다. 특히 언어적 소통, 문화적 친숙함을 중요시하는 한국계 시니어에게는 병원 선택권이 중요한 요소다. 타주에 자녀가 있어 장기 체류하는 경우, 자녀가 다른 주에 살고 있어 한두 달씩 머무는 경우가 많은 사람에게는 HMO의 지역 제한이 큰 단점이다. 타주 병원은 응급 상황이 아니면 이용할 수 없기 때문이다. 결론 선택 기준은 현재 건강 상태과 삶의 방식. HMO 메디케어는 확실한 장점이 있다. 보험료가 저렴하고 혜택이 다양하며 건강한 시니어에겐 적절한 선택일 수 있다. 그러나 그 구조는 병원 이용의 자유를 줄이고 치료 접근을 제한하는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다. 이는 비용을 절감하는 대신 사용자의 편의성과 선택권을 줄이는 전략이다.
따라서 HMO가 나에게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선 첫째, 나의 건강 상태는 어떤가? 둘째, 병원 이용 빈도는 얼마나 되는가? 셋째, 병원 선택이 중요한가? 넷째, 내가 사는 지역의 네트워크가 충분한가? 다섯째, 여행이나 타 지역 이동이 잦은가? 이 5가지 질문에 답해보는 것이 중요하다. 메디케어는 일단 가입하면 연 1회만 변경 가능하다. 따라서 가입 전 충분한 정보와 비교, 상담을 통해 내 삶에 맞는 보험을 선택해야 한다. 단순히 비용이나 광고 문구만 보고 결정했다가 막상 필요할 때 불편함을 겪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